옳지. 우리 땅콩이 엄청 잘하네. 살게요. 먼저 왔고요.
안녕하세요. 소망이네 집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퉁냥이 건강검진이 있는 날인데요. 땅콩이가 언제 다섯 살이 됐는지 행복한 시간들은 언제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땅콩이의 검진 항목은 세 살에서 여덟 살 고양이들의 검진 항목으로 선택했고요. 이번 검진에는 저도 같이 참여하는 거라 괜히 긴장이 되고 그러네요. 지금 땅콩이는 진정제를 먹여놔서 눈이 풀리고 비틀비틀 걷는데요. 걱정돼서 병원에 문의해보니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하십니다. 아이고 이뻐.
오늘 건강검진이 있는데요.
아,
요거 다 보호자랑 같이 해요. 엑스레이, 초음파 같이.
네.
그리고 고양이들은 요즘에 강아지 같아가지고 보호자랑 같이 하면 엄청 순응도가 더 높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보호자들도 조금 걱정되셔서 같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리고 항상 우리 고양이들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힘들어하면 조금 쉬었다가, 예, 이렇게 천천히 나와볼게요.
아, 네. 아,
땅콩이, 자, 다 오픈되나요?
음.
다 오픈 안 돼?
네, 여기까지만.
예, 이게 다예요.
땅콩이, 응?
땅콩아.
땅콩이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눕혀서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요. 괜찮아? 어, 땅콩이 누워있어요? 옳지. 옳지, 괜찮아. 천천히. 옳지. 괜찮아. 겁쟁이야? 괜찮아. 보호자님 계속 예뻐해 주시는 거예요. 보호자 계속 한편으로는 좀 예뻐해 주세요.
네.
아이고, 소리 괜찮아요. 이렇게 잘하죠?
네.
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, 항상.
와, 어떻게 이렇게.
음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야, 너 너무 잘한다. 말도 안 돼.
그래요, 말도 안 돼요?
네.
이게 항우울제 약물이라 실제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이 머리에서 오래 작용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병원에 온다거나 미용을 가야 된다거나 오늘처럼 뭐 검사를 한다거나 이사할 때 이럴 때 많이 적용을 해요. 어, 괜찮아. 미안해. 괜찮아.
구경해.
잠깐 대기하실게요.
네.
저 엑스레이부터 영상검사 쭉 같이 할 겁니다.
네.
어?
끝났어.
자, 볼게요.
자,
응, 옳지, 잘했어요.
근육,
피하지방도 좀 많긴 한데 뒷다리 근육이 좋아요.
얘 근육질 되게 많아요.
음, 근육이 많아요. 이렇게. 자, 하늘 보고 하나, 둘, 셋.
아싸.
옳지, 아유, 잘하네.
아이, 잘하네.
아유, 잘하네.
그래.
아, 아까 선이 나올 것 같아요.
아, 네.
네.
어떡하지? 아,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자, 얼굴 보자.
보자, 보자. 응?
어이, 땅콩이.
보자, 땅콩.
코가 가운데, 코 가운데, 코 가운데.
땅콩아, 이렇게. 응?
우선 찍고 볼게요.
아,
그래.
그랬어.
그래, 잘하고 있어.
그랬어. 오자.
응?
아니야.
아니, 얼굴 뭐가 그렇게 들어? 옳지?
땅콩아, 오자.
응, 그랬어.
그랬어.
어, 그랬어.
조금만 참아, 조금만.
그랬어. 아이, 잘 쳤어. 한 번 더. 좀 내려와서. 옳지. 우리 땅콩이 엄청 잘하네. 옳지. 옳지.
아이, 잘하네.
최고. 땅콩 최고. 어이, 잘했어요. 끝. 근데 아까 보니까 잘해요.
응.
땅콩아, 그치? 땅콩이가 평소에 안 그런가 봐요?
얘, 얘 엄청, 예, 힘이 세갖고 난리 나거든요.
아이, 그럼요.
네.
원래 힘으로는 못 당해요.
보자.
그래서 살살 달래야 돼요.
자.
잘 달래서 해주세요.
다행이다.
자, 아빠 보고. 무서워하는 애들이 이렇게 감, 어, 알았어.
아,
무서워. 알았어. 어휴, 뱃살이 그냥. 어.
귀엽죠?
귀여운데, 저희 항상, 항상 이제 병 쪽으로 봐서, 아, 이 배가, 이거 괜찮겠지.
네. 아, 네.
음. 항불안제 먹었다고 다 이렇게 반응하는 건 아니에요.
아, 진짜요?
음, 애들마다 좀 반응 정도가 달라요.
아,
음, 아주 잘합니다. 이 정도면 뭐.
너 정신 돌아오면 안 돼.
어, 잘합니다.
네.
잘할 거예요. 지금 기분이니까 좋다니까요.
근데 진짜 기분 좋아 보인다.
네.
지고, 지고.
오, 가만히 있죠. 어, 잘 듣네요. 진짜 뭐 이런 거 하는 거 싫어하죠?
아, 엄청 싫어요.
어, 그래.
오늘 아침에도, 예, 발톱 깎다가,
지금, 음, 와, 발톱 와서 그냥 깎으셔도 되는데 약 먹이고.
아니, 제가 약 먹이려고. <laughs>
아, 아, 보호자 다치실까봐.
네, 저 다칠까봐.
맞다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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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간도 날렵하고 까맣고 깨끗하네요.
아, 다행이다.
담낭은 깨끗해요. 지금 보면은 담낭이 나가는 개구 보면 이렇게 하얗게 염증들이 있어서 고양이들은 만성의 췌장염을 또 가지고 있어서
미안해. 불쾌해. <laughs>
야, 너 애기 때 생각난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구강 안에 다량의 치석 치은염이 있는 게 문제예요. 굉장히 심해요.
네.
특히 오른쪽 사진을 보면 지금 굉장히 심하죠. 그리고 스케일링 자체가 문제도 아니고 이 여기까지도 염증이 있거든요.
네.
여기랑 비교를 해가지고 오른쪽 전반적인 문제. 여기는 오른쪽보다는 심하진 않지만 이쪽도 이렇게 블루 라이트 했을 때 이쪽에 치은염이 굉장히 심하죠. 그래서 스케일링 하고 나서 얼마나 노출되었는지를 또 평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
네.
날짜를 잡고 스케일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타 개체에 비해 골격이 큰 편임을 감안하여도 복강 내 다량의 지방 및 다량의 피하 지방을 고려하여 체중 감량이 필요하다고 판단돼요.
<laughs> 어. 아이고. 어, 불편하지. <laughs> 너 숨어버리면은 그거를 어떻게 풀러, 임마. 아이고, 기운이 없네. 야. 땅콩아, 땅콩아. 야, 그래도 너, 어, 완전 그냥 완벽한 돼지는 아닌가 봐. 응? 너 근육이 많대. 타고났구만, 타고났어.